우리 예준이 이제 첫 일에 축하인데 오늘 아주 특별한 날이죠. 지금 김승훈 목사님이 잠깐 나가신 것 같은데. 네? 그래요. 다음 주 오시면은 아쉬웠다고 한마디씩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준이 와요. 자, 우리 같이 합시다.
재현이 대표로 불어. 아빠 대신.
축하합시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박수.
밑에
예, 예준이가 18일이죠. 18일. 18일인데 15일 토요일 날 또 이제 돌잔치를 아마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다 모셨으니까 많은 좀 알고 가시고 제가 다음 주에 구체적으로 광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귀한 권속들이 이번 12월달 생일을 맞이하여서 함께 이렇게 귀한 축하를 나눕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귀한 날, 아버지 그것이 다가 아니라 정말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존귀를 돌려드리는 저희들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아버지 우리 김 목사님 앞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그의 손길을 붙들어 주시고 그의 발걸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의 발걸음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예준이를 통하여서 또한 영광으로 받아주시고 우리 예준이의 귀한 마음과 사랑을 하나님께서 더욱 크게 하여 주시고 주의 명철과 지혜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예준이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떨어질 뻔했어? 왜 그랬는데?